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을 마치고 병원에 갔다가 엄마를 만나러 지금 홈플러스에 왔습니다. 집에서 만나면 되는데 왜 홈플러스에 왔냐면 집에 먹을 게 없기 때문에. <laughs> 어쨌든 엄마가 빨리 오지 않고 있는데 지금 피부도 난리가 났고요 아주. 그리고 이제 앞머리 이거 무슨 일? 앞머리. 사실 요새 추워가지고 밤에 머리를 감는데 어, 밤에 머리를 감으니까는 머리가 사자머리가 되더라고요. 제가 히피펌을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머리를 한번 감아봤는데 어, 아침에 머리를 안 말리고 나와가지고 그런지 머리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어쨌든 난리가 났고요. 엄마가 빨리 와야 이제 맛있는 거를 사가지고 집으로 갈 텐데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그리고 요새 다이어트를 하고 있긴 한데 조금씩, 아주 조금씩 살이 빠지고 있어요. 살이 좀 많이 빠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열심히 잘 지내고 있었, 잘 지내고 있답니다. <laughs> 커피를 두 잔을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마치고 병원도 다녀왔고요. 병원에서 달력을 들고 가라고 해가지고 달력을 챙겨왔습니다. And 오늘 일하면서 손님이 주신 한라봉이랑 그리고 오늘 받은 초콜릿, 초콜릿 몰티저스입니다. <laughs>